책의 목차를 보면 이 책이 무엇을 말할지를 짐작할 수 있듯이 오늘은 기독교 믿음의 대략적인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믿음의 단계와 순서라는 게 정해져 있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지만 기본적인 과정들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고백입니다. 그 고백은 하나님의 빛이 사람을 비출 때나 성경의 말씀이 한 사람을 관통하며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스스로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나약한 사람임을 인식함과 동시에 절대적인 존재에 대해 필요성을 느끼는 것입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늪에 빠져 서서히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지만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사실을 인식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그 구원의 손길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말합니다. 늪에 빠져 허우적대던 사람이 자신을 도와줄 분이 하나님 또는 예수님이지 않을까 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일 수도 있고 교회에 나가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성경을 펴서 그곳에 자신을 구원해 줄 길이 있는지 살펴보는 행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또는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를 설교 말씀을 통해 또는 성경책이나 신앙서적을 통해 또는 찬양의 가사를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세상을 지으셨고 나를 지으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분은 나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내 중심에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내 삶을 인도해 달라고 간구하고 동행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죄사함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것은 마치 더러워진 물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부으니 완전히 깨끗한 물로 바뀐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말로는 이전에는 더러워진 옷을 입고 있었다면 이제는 새로 깨끗하게 세탁한 거룩한 옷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는 아주 단순한 일을 통해 우리의 죄는 용서를 받게 됩니다. 이제는 사탄이 우리를 데리고 가려던 지옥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천국 백성이라는 시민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마치 목적지가 다른 비행기 티켓으로 완전히 새로 발급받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의 단계를 대략 4단계로 나누기는 했지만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으니 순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 내용들이 믿음의 여정에서 경험하는 내용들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내가 경험한 믿음은 어떠했는지 돌아보고 또 초신자라면 내가 어떤 과정들을 거치게 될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